사랑하는 성서의 땅을 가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제 옆에는 성서와 그리고 거기에 여러 가지 필요한 해설을 정확하게 영적으로 은혜롭게 해설해 주실 홍순아 교수님, 박인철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오늘 두 교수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버가모 교회는 당시 우리나라가 신사참배, 외정시대와 같았던 황제 숭배, 황제의 예배가 있었습니다. 당연히 유일신 하나님만 섬겨야 할 교회에서 황제 예배를 거부했습니다. 그러므로 많은 핍박과 고통을 아울러 받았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믿음을 지켰다고 예수님은 칭찬하셨습니다. 반면에 또 우상을 섬기며 또 행음하며 그런 그 잘못된 이단 사상을 정당화시키면서 교회 안에 끌고 들어와 교회를 어지럽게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영적으로 건강했던 이 버가모 교회가 왜 이렇게 되었는지 안타깝게 그지없습니다. 우리 버가모로 가보시겠습니다.
칠 대 교회들 중 가장 북쪽에 있으며 당시 그 지역에서 가장 큰 도시였던 버가모로 향했다. 에베소와 함께 로마 황제 숭배 도시로 선택되었기에 버가모는 당시 큰 번영을 누렸다. 그 때문에 이곳의 주민들은 황제 숭배 제의에 익숙했고 그런 땅에서 하나님을 섬겼던 버가모 교인들은 핍박의 대상이 되었다. 그러나 로마의 신전에서 비잔틴 시대 사도 요한 교회로 변한 이 건물처럼 단단했던 버가모 교인들의 신앙에도 하나님께 책망받을 문제가 있었는데,
또 니골라당의 교훈을 쫓아간 것을 어, 보면서 그들을 경고했고 이기도록 했고.
신앙의 방어벽을 뚫고 침입한 이단 사상에서 버가모 교인들을 구하고자 하나님은 엄중한 경고를 내리셨던 것이다.
우리는 지금 화면을 통해서 버가모 지역을 보셨습니다.
이렇게 에, 조그만 그 화면을 통해서 버가모 지역이 어떤 곳인가 우리 알기에는 역부족이겠습니다. 홍 교수님 역시 뭐 지리와 역사에 대해서는 홍 교수님이 뭐 제일인자시니까 그 버가모 지역의 그 지리적 또 역사적 전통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예, 먼저 또 오늘도 지도를 보시면서 이 지역이 익숙지 않으니까 어, 어느 곳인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어, 지중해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중해 위에 터키 지역입니다.
예,
또 위쪽으로는 흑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를 계속 보시게 되겠는데 이 버가모는 제일 북쪽 지역에 있습니다.
예,
아, 북쪽 지역에 있는데 이 에게해에서부터 이십사 킬로미터 내륙 지역에 있습니다.
예, 음,
근데 이 지역이 특별히 중요한 도시가 된 것은 그 방어하기 좋은 곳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그 두아디라에서도 보았지만 이 버가모가 중요한 지역이기 때문에 그 동쪽으로는 두아디라를 방어를 위한 도시로 세웠습니다.
예, 음, 음,
제가 이 지역을 가보면 그 아주 중요한 도시들은 일부러라도 그 내륙 지방에 세웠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음, 예,
왜냐하면 예전에 그 해안 지방 도시들은 갑자기 음. 쳐들어온 적을 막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음,
이 버가모는 그 두 강 사이에 있는 요지에 그 당시로서는 천년의 요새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이곳을 그 로마가 중요하게 여겨서 행정 정치의 도시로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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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도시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더 드리겠습니다.
예,
이 도시의 역사를 먼저 보면은 이 도시는 먼저 그 알렉산더 대왕 때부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음, 예,
역시 그 전략가들은 음. 중요한 요새들을 먼저 선점을 하게 돼 있습니다.
예,
어, 리시마코스라고 하는 사람이 음. 이곳을 요새로 세웠고 그 뒤에 그의 부하였던 필레타리우스가 이곳을 완전히 거점 도시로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지역은 그런 이유, 이유로 인해서 그 지역에서 버가모 왕국이라고 하는 그 왕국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에서는 가장 중요한 도시였었죠. 그런데 이것이 그 자신의 힘으로는 로마와 견줄 수 없으니까 로마에다가 스스로 헌납을 하면서 안정을 지켜서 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특별히 이곳은 그 의학의 중심지로도 유명합니다. 유명한 히포크라테스가 이곳에서 음. 일을 했고 또 의과대학과 유명한 그 병원을 세워서 음. 이곳은 행정, 정치 중심지였으면서도 의학의 중심지도 되었습니다. 음. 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곳은 음. 많은 신전을 세워서 종교의 중심지까지 했습니다. 옛날 사람들은 정치의 중심지라 그러면 당연히 이것이 종교의 중심지도 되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통치의 한 방법으로 음. 종교를 이용하는 그런 도시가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강력한 도시가 음. 바로 버가모에 세워졌습니다.
예, 버가모가 그만큼 그 지정학적으로 볼 때 그런 도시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여러 가지 여건을 갖추고 있었군요. 그러니까. 홍 교수님, 그 버가모 교회에 대해서 참 그 요한계시록을 보면 사실 많은 칭찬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칭찬거리가 무엇이었는지 그 좀 잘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성경에 보면 이 도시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예.
사탄의 권좌.
예.
왜 성경에 사탄의 권좌라고 했을까요? 음. 그것은 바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의 연장이지만 신전이 많은 도시였습니다.
음.
특별히 그 지금 파악된 것이 여섯 개의 신전이 있었다고 봅니다.
예.
예를 들면 제일 유명한 것이 제우스 신전입니다.
예.
그 주신이었던 제우스를 섬기는 신전도 있었고요.
예.
기록을 보면 또 오래된 아테네 신전도 있었다 그럽니다.
예.
그 다음에 특이한 것은 그 이집트의 신을 섬기는 세라피스 신전도 이곳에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세라피스 신전 자리를 그 요즘 붉은 홀이라고 이야기하는 우리가 보통 그 버가모 음.
아. 음.
교회라고 보통 이해하고 있는 그런 신전 자리가 되겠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뭐 의료의 중심지였으니까 그 의료의 신인 그 아스클레피스의 신전도 있었고요.
예.
이런 신전들이 많았기 때문에 성경은 그 사탄의 권좌라고 할 정도로 우상 숭배가 극심한 곳이었는데 이런 곳에서 신앙생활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
예. 예. 사실 성지를 안 다녀오신 분들은 그 신전에 대한 그 웅장함, 그 많은 신전에 대한 그 그때 문화화, 종교화, 그 철학화, 그런 정치화, 아마 그런 것들을 잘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가 성지순례를 가보면, 야, 이런 그 이방신들이 득세하는 이곳에서 어떻게 그 그때로서는 기독교는 사실 초라한 조그마한 어떤 하나의 그들이 인정하지 않는 종교와 불과했었는데, 이렇게 교회가 성장할 수 있었으며 이렇게 교회가 그 신전들과 버티면서 싸워가면서 승리할 수 있었으니까 참 많은 그 어, 감회가 새로워지기도 합니다. 에, 박 교수님, 그 요한계시록 이 장의 버가모 교회를 보면 그 발람의 교훈을 지켰도다 하면서 그 책망이 있었는데, 그 발람의 교훈이 어 무엇인지 참 사실 성도들은 뭐 성경을 읽으면서도 뭐 자세히 모르고 있거든요. 교수님 알아듣기 좋도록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발람의 교훈은 이제 구약의 민수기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로 거슬러 올라가서 그 교훈이 무엇인지 우리가 그 근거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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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한 이후에 시내 광야를 거쳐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지금 진행하는 과정에 아, 아말렉을 격파하고 그다음에 이제 모압 땅을 지나서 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경로에 발락, 아, 모압의 왕이었던 발락과 또 그 백성들이 이스라엘의 소식을 다 듣고 나서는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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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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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왜냐하면 아말렉처럼 자기들도 초토화가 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발락 왕이 어떻게 해서든지 이스라엘이 오는 것을 막기를 원했는데 별, 어, 뾰족한 수가 없는 상태에서 때마침 어떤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예, 음,
그가 발람 복술가, 점술가였는데 그 사람은 물론, 어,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고, 어, 상당히 먼 지역에 있었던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음, 음, 예,
근데 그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를 하면 저주가 임하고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복을 빌면 복이 임한다고 하는 그런 소문이 나 있는 사람을 알게 돼서 자기 신하들을 보내서 그 발람을 매수하는 일을 하는 것이 그 성경에 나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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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근데 처음에는 발람이 거, 거절을 했지만 그러나 두 번째 다시 더 많은 재물과 또 권력까지 보장해 주겠다고 하니까 음.
음, 음,
현혹이 돼서 그들을 따라서 이제 모압 평야가 내려다 보이는, 그래서 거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쭉 올라오고 있는 그것을 향해서 음.
예, 음,
저주를 하라고 음. 그렇게 이제 부탁을 받고 올라갔습니다.
예,
그러나 그 본문에 보면, 성경 본문에 보면 저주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그런 일이 세 번 반복해서 나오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발락 왕이 굉장히 화가 났죠.
예,
그리고 다시 다 각기 돌아오고 말았는데, 이스라엘이 이제 미디안을 정복해 들어왔을 때, 어, 발락, 아, 발람이 발락 왕한테 이 조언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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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라고 조언했냐면, 아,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들을 미디안 여자들과 혼음을 하게 하고 같이 행음을 하게 해서 저들의 정통성을 흐려놓는 게 좋겠다.
음, 음, 예. 음.
그때 이제 발람이 발락 왕에게 어, 조언했던 내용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행음을 해도 죄책감을 갖지 않는 정당한 음.
예. 음.
논리적 근거를 제시해주고 그렇게 하도록 하자.
예. 음.
그래서 그것을 일컬어서 발람의 교훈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음. 홍 교수님, 그 발락과 발람의 관계, 어, 어떻게 보면 뭐 형제도 같고 부자도 같고 그런 느낌도 이름을 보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근데 그들이 그 관계와 그 지리적으로 볼 때 어떻게 위치가 뭐 같이 살았는지 멀리 떨어져 살았는지 그것도 궁금하고요. 그래서 좀 여쭤봅니다.
예, 저부터도 늘 성경을 읽을 때마다 헷갈려서 실수하는 게 발람과 발락, 발락과 발람, 이거 참 어, 혼동될 정도로 너무 이름이 유사합니다만은 어, 둘이는 그 관계가 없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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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지금 그 발람의 고향인 그 부돌이라고 하는 곳은 가봤더니요, 시리아에서도 제일 북쪽에 있습니다.
예. 예.
제가 그래서 그것을 보고 배운 건, 야, 발람이라는 사람이 이 먼 곳에 떨어져 살았는데 지금의 요르단 지역까지 소문이 날 정도로 음.
어.
대단한 사람이었는가 보다.
예.
그걸 느꼈고요.
예.
역시 돈벌이 때문에 그런지 모르지만 이 먼 곳을 떠나서
음.
요르단 지역까지 픽업돼 갔다고 생각하니까 아, 실감이 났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아, 저렇게 점술가도 국제적으로 유명해지면 요즘으로 하면 해외, 해외 취업까지 했구나.
음. <laughs> 예.
아, 그것을 느껴보았습니다. 그리고 참 열심이다.
예.
또 그 지리적인 해석인데요. 발락이 얼마나 급했으면 그 먼 나라까지 뒤져가지고 정말로 능력 있는 가능한 사람으로 보았기 때문에 데려가지 않았는가, 얼마나 다급했는가를 또 지리적으로 또 느껴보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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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재미있는 것은 이제 발락이 발람 선지자에게 이스라엘 민족을 멀리서 보게 합니다.
음.
그 산당이 있던 곳이 있는데 그 성경에 보면 바못이라 그럽니다.
음.
그래서 많은 고고학자들이 바못이 어디인가를 찾다가 그 요르단의 키르벳 곤지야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예, 예.
이 키르벳이라고 하는 것은 폐허란 뜻입니다.
예.
그래서 그 추정하는 지역에 가가지고 이렇게 봤더니 음. 느보산 꼭대기가 멀리 보이더라고요.
야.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했습니다.
음.
둘이서 여기서 저기 멀리 움직이는 이스라엘 민족을 보면서 겁도 내고 어떻게든지 막아야 됐다고 하는 생각을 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아, 그 성경의 상황이 온몸으로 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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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별히 키르벳 곤지아는 음. 정보가 없어서 정말 찾는데 고생했는데요.
음.
하여간 비포장 도로를 겨우겨우 물어가지고 갔더니 그 고대 유적들이 있었습니다.
음. 음.
아, 그 마을 사람이 그 저한테 그런 얘기했습니다. 분명히 중요한 유적 같은데 아무도 관심을 안 가졌는데 먼 데서 찾아와서 고맙다고 하는 얘기를 들은 곳입니다.
음. 음. 우상을 섬기고 그리고 행음하게 하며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기도 하면서 그러나 회개할 줄 모르면서 끝까지 무너져가는 버가모 교회 참 안타깝기도 합니다. 현장을 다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주님의 칭찬과 책망을 함께 받은 버가모 교회. 지금은 붉은 벽돌이 무너져 내렸지만 아직도 웅장한 모습을 간직하고 있다. 이곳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순교한 곳이기도 한데, 하지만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이 있는 이 교회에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고 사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 그들은 우상을 숭배하고 음행의 죄를 짓게 한 발람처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라 교회의 순수성을 파괴했는데,
결국은 말씀으로부터 떨어졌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한 것이 아니냐.
예.
그래서 회복되는 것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로 먹을 때 회복될 수 있다.
음. 음.
이렇게 성경이 교훈하고 있습니다.
예.
이단 사상에 물들었던 버가모 교회. 하지만 초대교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 순교의 정신을 가지고 살았다.
우리는 지금 버가모 교회를 보셨습니다. 계속 들으시면서 뭐 안타까운 점, 또 우리에게 주는 많은 교훈을 받기도 했습니다. 어, 박 교수님, 어, 성경 계시록을 보면 버가모 교회가 행음하며 우상 숭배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는다고 참 많은 책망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사실 주님의 칭, 칭찬을 이렇게 독점할 만큼 믿음이 그 건강했던 버가모 교회가 이렇게 병들게 된 이유가 있다면 참 안타깝네요. 무엇일까요?
네, 뭐 크게 두 가지를 좀 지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아, 첫째는 아까 홍 교수님께서도 언급해 주신 것처럼 그 도시가 각종 신전들이 있었고, 특별히 아, 당시에 그 아폴로 신전, 뭐 그리스로 말하면 이제 제우스 신전에 해당하는 되겠습니다만은, 아, 그런 신전들의 영향으로 말미암아 아, 그리스도인들이 순전하게 그리스도의 삶을 유지하기가 참 쉽지 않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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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두 번째 이유는 어, 니골라 당의 역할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아, 니골라 당에 대한 그 이야기가 어, 에베소, 또 에베소도 나오지만 이 버가모 교회에서도 이 니골라 당의 교훈들이 결국은 버가모 교회를 발람의 교훈과 마찬가지로 심각하게 문제에 빠지게 만든 원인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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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니골라 당에 대한 말씀을 조금 더 드리면 아마도 당시에 어, 이때가 이제 주후 한 구십여 년경으로 본다면 헬라 그리스로부터 시작되어진 영지주의 철학이 상당히 널리 퍼져나가고 있던 시대였습니다.
예. 예. 음. 음. 음.
아, 이 니골라 당의 교훈을 보면 아, 음행이나 또는 우상숭배나 우상숭배 제물을, 이것이 아까 발람의 교훈처럼 그걸 먹어도 큰 문제가 없다, 이런 정당화시켜주는 그런 교리였습니다.
음. 음. 예. 음. 음. 음.
아, 영지주의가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영혼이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어차피 육은 악한 것인데 육이 악한 것이기 때문에 죄를 지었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는 건 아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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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죄를 지어도 그게 큰 문제가 아니다.
음.
이런 음. 논리적 귀결을 갖게 됩니다.
음.
어, 당시에 이러한 이야기를 듣고 있던 어, 아직 믿음이 깊지 않은 그 버가모 교회에 있는 교인들이나 또는 믿음이 깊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옛 생활과 옛 습관을 아직 벗어버리지 못했던 사람들에게 이거는 아주 매혹적인 얘기였고 달콤한 이야기로 받아들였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예. 음. 예.
그래서 어, 그들이 어, 이와 같은 발람의 교훈과 마찬가지로 자신들이 잘못하고 있는 것을 정당화시켜주는 교리가 니골라당의 교리였는데 이것이 그들에게 어, 전파되면서 이들이 이렇게 급속히 실수하고 또 넘어지는 이유가 되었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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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교수님, 버가모 교회가 사실 이 지경에 이르고 우리가 사실 지금 대담을 나누면서도 가슴이 많이 아픕니다만은 현대 교회, 바로 그리스도에게, 바로 우리들에게, 교인들에게 주는 경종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방금 어, 홍 교수님께서도 지적하신 것처럼 당시에는 기독교 교리 체계가 아직 어, 구성이 안 돼 있고 완성이 안 된 상태고 심지어 신약 성경도 아직 다 쓰여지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어, 니골라 같은 사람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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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자기의 어떤 정통성을 주장하면서 어떤 얘기를 하면 믿는 사람들은 또 따라가고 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던 것이 사실인데요.
예. 음. 음. 예.
근데 오늘날은 좀 상황이 다릅니다.
음.
왜 다르냐면 이미 이천 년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교리적인 것들이 다 정리가 됐고 그것의 정통성이 이천 년 세월을 두고 검증이 된 것인데, 이렇게 분명한 진리에 견고하게 선 진리를 교리화시켜 놓은 이 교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음.
음. 음. 예. 음. 음.
여전히 오늘날에도 이단 사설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런 이단 사설이 난무하게 되는 이유가 이 참된 교리를 배우고 확신하는 일보다는 그냥 막연한 교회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상한 소리를 하면 거기 현혹되고 하는 그런 문제를 보게 됩니다.
예. 음. 음. 예.
따라서 이 버가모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깊이 배워야 할 메시지가 있다고 한다면 참으로 바른 그리고 풍부한 성경 지식과 또 정통 신학의 정통 교리에 대한 익숙함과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해서 이단 사설들이 우리들의 신앙에 끼어들이지 못하게 하는 것이 소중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강력하게 메시지로 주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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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사실 우리가 이단이라고 하면 우리가 영적으로 죽느냐 사느냐는 문제 아닙니까? 그래서 악한 영들은 어떻든 이단화 시켜서 멸망으로 끌고 가려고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안 끌려가려고는 유일한 능력은 알아야 된다. 그래서 사실 교회에 담임 목사님을 세운 것은 목사님의 지시를 받고 목사님을 통해서 성경을 깨닫게 되고 권면을 받으면서 진리 안에서 성령 안에서 바른 신앙생활 하도록 만드는데 꼭 그런 데로 빠져나가는 사람 치고 목사님과 상의하지 않습니다. 이 프로를 듣는 참 많은 성도들이 한번 예, 언제든지 무슨 일이 생기면 목사님과 상담하고 옳은지 그런지 판단해서 목사님이 아니라고 하면 가지 말고 기라고 하면 같이 가서 은혜도 받고 그래서 얼마나 좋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방청객들이 우리 교수님들의 말씀을 들으면서 질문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방청객의 질문을 받아보시겠습니다.
홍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버가모는 의료 중심지라고 했는데 이와 관련된 유적이 남아 있습니까?
많은 분들이 시간이 없어 못 보는 곳이 있는데 바로 이 아스클레피온입니다. 이것은 그, 그 당시 그 제일 유명한 병원 겸 의학교가 있던 곳입니다. 아, 이곳을 가시게 되면은 요즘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자연치유, 종합치유라고 할 수 있는 대단한 의학교 겸 병원 시설이 있었던 것을 봅니다.
어, 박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어, 실대 교회의 역사를 돌아보니까 물질적 부요가 결국 타락을 가져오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나 성경에서는 물질적 부요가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나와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물질적 축복과 우리 신앙과의 관계가 어떤 것인지 궁금합니다.
그 문제에 관해서 우리가 답을 하려면 물질에 대한 우리의 견해가 뭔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물질이 목적이면 그것은 우상숭배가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라고 하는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물질을 본다면 그런 입장에서는 물질을 많이 받을수록 그것은 축복이 되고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저주가 되는 그런 상황을 맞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사실 물질도 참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면은 축복이 되고, 자기 정욕을 위해 쓰다 보면 믿음도 내던지고 쾌락과 향락에 빠지면 그것이 저주가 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오늘 두 교수님 말씀 너무 은혜로웠고요. 버가모 교회를 살피면서 나 자신이 목회해가면서 이 버가모 교회 같은 그런 사건이 아마 교회에 슬며시 들어오면 절대 안 되겠다, 이걸 느끼면서 니골라당 참 이단을 철저하게 경계해서 한국 교회를 지키고 우리 교회를 지켜야 되겠다, 이런 느낌을 느꼈습니다. 두 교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참으로 성경이라고는 진리가 있고, 우리가 이단에 빠질 수 없는 성령의 진리의 인도함이 있고, 또는 우리를 가르치고 인도하는 담임 목사님이 계시기 때문에 누가 나를 유혹할지라도 먼저는 담임 목사님에게 성경의 말씀으로 잘 교훈을 받으면서 우리는 내 신앙생활을 잘 지켜나가야 내 영혼의 때가 복될 것입니다. 이단 바로 영원히 멸망한 지옥입니다. 그리고 참으로 신앙생활, 천국에서 영원히 삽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잘해놓고 최후에 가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은 안타깝습니다. 마귀는 택한 자라도 미혹할 수만 있으면 미혹하기 위해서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우리 믿음 안에서, 성경 안에서 주의 종의 말씀 잘 듣고 신앙 잘 지켜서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만나는 축복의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